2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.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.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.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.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듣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5만이나 되더라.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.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오늘 본문은 바울이 에베소에서의 사역을 이루고 나서 그 결과로 정말 대단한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게 되었고 능력이 드러나고 표적과 기사가 따르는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에베소에서의 바울의 사역은 맨 처음에 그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에서 바울이 석 달 동안 말씀을 잘 가르치고 나서 변화가 시작이 되어집니다. 그리고 두 해 동안 2년을 에베소에서 바울이 사역을 하게 되니까 10절에 보면은 아시아에 사는 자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. 그렇게 아시아 지역에, 지금 터키 땅 지역을 의미합니다. 그 아시아 지역에 복음이 다 전파된 겁니다. 근데 그 원동력이 어디에 있었냐면 에베소에서의 두란노에서의 사역 때문이었습니다. 잘 가르치고 양육한 제자의 열매들이 이 각 전역에 또 흩어지게 되고, 에베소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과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들은 자들이 이제 큰 변화를 가능하게 했던 것이죠. 어느 정도로 가능했냐 하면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낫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손수건 갖다 놓으면 악귀가 쫓겨가는 겁니다. 자, 바울이 없는데 바울의 소지품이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. 자, 이 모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냐 하면 스게와의 제사장의 아들들이 7명이 있었는데 그 아들들이 이제 시험 삼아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기서 시험 삼아라고 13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이 표현은 관주를 보면 이렇게 다르게 해석이 되어져 있는데 망령되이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러니까 진심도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또 신뢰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표적과 기사에만 관심이 있는 자들의 시도이겠죠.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 귀신 들린 자에게 그 귀신과 대화하면서 내가 바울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희는 떠나가라고. 자, 바울의 손수건도 능력을 행하는데 바울의 이름으로 누군가가 이렇게 능력을 행하면 능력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. 이전에 베드로가 사역할 때 베드로가 예루살렘을 떠나서 이방인의 지역에서 성령 세례를 받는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가 나중에 가서 그 일에 검증을 합니다. 진짜 이 일이 왜 일어났는가? 가보니까 물 세례만 받고 성령 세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막 돌아오기는 하는데 베드로가 가는 곳마다 안수할 때 표적과 기사가 따르는 겁니다. 성령이 임하는 겁니다. 그때 마술사 중에 한 명인 시몬이 그거 돈 주고 살려고 하다가 저주를 받습니다. 이 시몬이나 스게와의 아들이나 아주 공통점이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언가 믿음의 행위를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런 사람들 우리 주변에 많이 있지 않나요? 교회를 다니는데 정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십자가의 복음으로 나의 삶을 다 온전히 내어드리는 제자가 아니라 모양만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.
여러분, 모양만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편할 수 있습니다. 교회 나오면 신실하게 주일 성수하고 또 신앙인인 것처럼 살지만 진짜 내 마음의 저변에는 여전히 믿음이 없고 내가 고민하고 내가 여전히 변하지 않고 내 삶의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로 교회를 오래 다니는 거죠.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 중에 제자가 있고 무리가 있었잖아요. 그 무리들도 다 예수님 따라다녔어요. 예수님 말씀 들으려고 그 앞에서 정말 말씀에 턱을 대고 그렇게 눈을 마주치고 갈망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. 어느 정도냐 하면 그 광야에서 주님이 말씀을 전하는데 먹을 게 없을 정도로 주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 보시기에 정말 이 수많은 수천 명의 사람들을 어떻게 집으로 다시 돌려보내서 먹여야 될까가 걱정될 정도로 예수님을 사모했다니까요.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. 그리고 그 말씀을 들었어요. 달콤해요. 놀라운 은혜가 느껴지고 하늘이 세상이 열리는 것 같은 깨달음이 있어요. 게다가 이적도 경험해요. 분명히 들판에 도시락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 도시락 하나 가지고 5,000명이 나눠 먹는 역사, 그리고 그 남은 떡과 그 음식이 12광줄이나 남는 역사를 경험했으니 예수님 따라다니고 싶지요. 그런데 예수님을 그렇게 내가 보기에 놀라운 이적이 있고 정말 예수님 따라다니면 내가 소망이 있을 것 같아서 따라다니는 그 사람들과 제자의 차이가 뭘까요? 제자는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그 인격적인 만남을 늘 경험하는 자들이었어요. 그리고 그 제자에게 예수님이 요구하신 것은, 물론 그 제자들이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따라오던 무리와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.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까지도 그들이 믿음이 너무나 연약한 자의 모습이었어요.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딴소리만 해요. 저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안 따르니까 확 불 내려버릴까요, 주님? 내가 칠까요? 뭐 이런 얘기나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예수님이 잡혀가시는 날에 칼 뽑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는데도 내가 못 믿겠다고 손가락 넣어봐야지 믿겠다고, 분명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가 죽으시기 전에 그렇게 내가 부활하여 다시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자리에 제자들은 없었습니다. 여인들과 이방인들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와 무리의 차이는, 제자는 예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십자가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이 십자가의 도가 바울이 뭘 가르쳤을까? 제가 분명히 확신하건대 바울이 모세의 율법을 가르치진 않았을 것 같아요. 바울은 이 사도행전과 신약성경의 그의 서신서를 보면 다 그가 뭘 전했냐면 예수 그리스도 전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했습니다. 그러다 고난당한 것이죠. 그때 당시에 예수는 죄인에 불과했으니까. 그러나 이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이 바울과 같은 전도자에 의해서, 그 사도들에 의해서 더 많아지게 되어진 것이고, 이 에베소는 그때 당시에 큰 도시였습니다. 아시아 전역에 영향을 끼칠 수도와 같은 곳이에요. 로마 제국의 또 다른 수도와 같은 이 아시아 지역의 큰 도시죠. 그곳에 정말 제자들을 2년 동안 가르쳤더니 놀라운 표적과 기사가 따르는 겁니다. 근데 그 놀라운 표적과 기사가 따르는 가운데 이 모양만 그리스도인인 스게와의 아들과 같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. 이 스게와의 아들의 이 사건은 그냥 어떤 미성숙한 모양만 그리스도인들의 어떠한 해프닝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결과 두 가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스게와의 아들들의 사건으로 그들이 귀신이 그를 조롱해요. 웃으면서 귀신 들린 사람을 내가 바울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쫓아나가라. 그러니까 이 귀신이 뭐라고 얘기하냐면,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겠는데 너 누구냐? 여러분, 믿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<laughs> 얘기입니다. 귀신도 인정해 주는 거예요. 너 가짜 그리스도인이라고. 다 아는 거예요. 너 누구냐? 그리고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상해를 받고 옷 다 발가벗긴 채로 도망갑니다. 근데 이 일이 어떠한 일을 결과로 만들게 되냐면, 에베소에 마술하던 사람들의 책을 다 모아서 불태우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. 은 5만을. 근데 은 5만의 가치가 어느 정도냐 하면 수십억 원에 해당이 돼요. 책값이.
그러니까 그 에베소에 마술을 행하는 마술서적, 아마 그 마술의 주술이 잘 기록이 되어서 효력이 있는 마술책은 비쌌을 것 같아요. 그런 책들 다 모아놓고 불태운 거예요. 누구 때문에요? 이 스게와의 아들들의 망령된 시도 때문에. 그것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드러난 것이 아니라 귀신들이 쫓아내서 도망친 이 부끄러운 신자의 모습 때문에 마술책을 다 불태우는 일이 일어나고, 그리고 나서 이 일이 있은 후에 이렇게 기록 21절에 이 일이 있은 후에라고 기록을 하면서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 가기로 작정하게 됩니다. 그리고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라고 작정하게 돼요. 그러니까 이 바울이 이 3차 전도 여행에서 이 에베소에서 사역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어요. 그리고 이 에베소에서 2년 동안 신실하게 목회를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힘을 얻고 정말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는 그 가운데 바울의 발걸음을 인도하는 그 기도 제목이 여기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바울의 기도 제목은 나중에 성령님의 응답을 받습니다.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고 그날 밤에 네가 이 예루살렘에서, 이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네가 나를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나를 증언하여야 하리라. 놀랍죠? 그 계획이 이때 바울이 기도한 제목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기도 제목을 잘 적으셔야 됩니다. 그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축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은 5만에 해당되는 마술책을 태우고 바울이 에베소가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예루살렘에서 다시 로마로 가기까지의 그 기도 제목을, 이 복음을 향한 열정, 이 아시아에는 이 에베소에서의 사역으로 이제 복음이 편만하게 전해진 거예요. 그리고 그는 더 복음이 필요한 곳으로 나아가는 발걸음으로 쓰임 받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하나님의 사명으로 사는 사람의 축복이 여기에 있습니다. 우리 예수님 믿을 때 이 스게와의 아들처럼 믿는 것이 행복한 것 같죠? 예수님 믿고 내가 잘 되고 축복받고 이 땅에서 형통한 것, 이게요, 사실은 정말 복음의 능력을 알지 못하는 껍데기뿐인 그리스도인인 거예요.
능력을 행할지라도, 뭐 바울의 손수건도 귀신을 쫓아내는데 이 스게와의 아들들이 시험 삼아 망령되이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, 처음에는 아마 그가 바울의 이름으로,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도망가라 라고 말했을 때 한두 번 성공하지 않았을까? 그러다가 진짜 귀신 앞에 섰을 때 진짜 어떤 더 권세가 있는 귀신 앞에서 망신을 톡톡히 당한 것이죠. 시험 삼아도 그렇게 행할 수 있는데, 여러분, 주님을 따를 때 우리가 망령되이 주님을 따르는 것에 기쁨을 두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이 명령하신 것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쁨으로 따를 수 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. 바울처럼. 스게와의 아들은 모양만 그리스도인인, 그래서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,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사용하시는 것이죠. 그 믿음의 지경을 넓히는, 하나님의 나라의 지경을 넓히는 역사로 쓰임 받게 하십니다. 이런 부끄러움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는 사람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도마도 그랬잖아요. 그 여러 제자들이 있는데 그냥 보지 않고도 믿으면 되는데 꼭 내 손가락 한번 넣어보겠다고. 그러다가 예수님의 책망 아닌 책망을 듣습니다. 너는 그래 한번 넣어봐라. 너는 본고로 나를 믿느냐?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제자로 어떤 성도로 서야 하는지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본문이 되겠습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에베소에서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경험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놀랍습니다. 20절 말씀에 그런 소망의 이야기로 이 에베소의 사역을 결론 내립니다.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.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에베소에서의 그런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하루의 삶 가운데 또 우리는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열매 맺혀지기를 소망하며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.